친구들이랑 재밌게 노는 거 괜히 스토리에 막 도배를 해. 실상은 집에만 가면 그냥 아이고 잘 지내니, 아이고 보고 싶다 샤워하면서.
보고 있나 전 남자친구 확 그냥 <laughs> 후회하게 만들어준다.
맨날 내가 먼저 표현하고 음. 내가 먼저 전화하고. 근데 막 통화 기록 보니까 내가 먼저 전화한 기억밖에 없어. 이 사람 폰에는 뭐 발신 기능이 없는 건가?
나도.
애정 표현도 내가 훨씬 더 많이 구걸하게 되는 것 같아.
아, 맞아.
전화를 했는데 내가 뭐 사랑해 라고 했어. 근데 상대는 나도 사랑해가 아니라 어 나도 뚝 약간 이런 거.
어. 어.
그렇다고 해서 그때 왜 나한테 사랑한다고 말 안 해줬어? 뭐 이렇게 말할 수는 없잖아. <laughs>
오빠를 보러 가려고 미리 연락하고 집에 갔는데 오빠가 집에 없는 거야. 그래서 계속 연락하고 이제 문자했는데 받지도 않고 뭐 전화도 안 되니까 어, 너무 나는 걱정되잖아. 그러다가 한 세 시간 정도 후에 친구 집에서 이제 잤다. 뭐 이제 어, 어.
친구 집에서?
말도 못했어 난. 뭐 오빠 왜 막 연락이 안 돼?
아.
이런 것도 아니고 그때는 내가 거기서 오빠랑 싸우면 헤어지자 할 것 같았어.
아, 데이트 코스 같은 거 짤 때도 내가 막 좋아하는 그런 활동보다는 이 사람한테 철저히 맞춰서 코스를 딱 짜다 보니까 데이트라기보다는 살짝 가이드가 된 느낌? <laughs> 깃발 흔들면서 있잖아, 막 라라 라라 하면서 그냥 이렇게 어? 빨간 깃발 든 사람이 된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거기서 오는 현타가 좀 있었어.
예를 들어서 막 오늘 뭐 할래? 이렇게 물어봤어. 그 연애 초기에 막 우리 범구 하고 싶은 거 다 해. 막 이런 느낌의 <laughs> 그런 게 아니라 그냥 핸드폰 하면서 모르겠다, 뭐 너 하고 싶은 거 해. 뭐 이런 느낌. 그렇게 뭔가 나랑 만나서 뭔가를 하는 거를 되게 기대가 전혀 없어 보이는 거야. 나만 기대하고 나만 진심이구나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진짜 마음이 식었구나, 진짜 끝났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.
나는 가장 서운했던 거는 데이트를 오랜만에 해가지고 같이 밥 먹고 이제 카페에서 있는데 그 뒤에 나한테 뭐 할 일이 없냐고 물어보는 거야.
음. 음.
알고 보니까 오빠는 이제 다른 약속을 잡은 거지.
와.
약간 비참하다 해야 되나?
음.
난 진짜 막 꾸미고 나오고 어, 오늘 뭐 하지? 저녁에 막 엽기 떡볶이에 허니콤보로 먹어야지 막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나의 그 생각했던 저녁 시간은 어느 순간 둘이었는데 혼자가 된 거니까.
그러니까.
그때 그냥 밥도 혼자 먹었어.
와. 어.
밖에서 먹고 들어갈 걸. 그 쓸쓸하게. 이모 소주 하나 주세요.
괜히 스토리에다가 다 같이 막 와 하면서 막 맥주 보면 막 이렇게 하는 거 막 보여주고 막 친구들이랑 재밌게 노는 거 괜히 스토리에 막 도배를 해. 실상은 집에만 가면 그냥 아이고 잘 지내니, 아이고 보고 싶다.
밖에서 돌아오면 더 슬퍼. 주변에 사람이 있다가 집에 오면 공허하니까.
그치 그치. 괜히 샤워할 때 감성적인 음악 틀어두고 샤워하면서 이게 눈물인지 물인지 모를 정도로.
헤어지면서 동시에 내 자신이 너무 싫어져서 진짜 집에만 있고 좋은 글귀 이런 거 있거든, 인터넷 보면. 긍정적인 사람이 되는 법, 멋진 여자 되는 법, 여우 같은 여자 되는 법, 인기 많아지는 법, 막 예뻐지는 법.
아.
그럼, 그러면 이제 막 학생들이 질문한 거 있어, 네이버에.
웃어라 뭐 이런.
여름방학인데 삼십 일 동안에 이뻐지는 방법 있을까요? 하면 막 아예요 하세요 이러고.
그럼 막 나도 해. 어쨌든 이제 나는 음악 활동을 하고 있으니까 음악에 엄청 전념하려고 해.
헤어졌을 때 명곡이 탄생한다는 말이 있잖아.
맞아.
그게 진짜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면 맞는 말인 것 같아.
그래서 이번 내 신곡도 그렇단 말이야.
와.
<laughs> 그래서 이번 내 신곡도 헤어졌을 때 정말 유경험 보고 있나 전 남자친구 확 그냥 <laughs> 후회하게 만들어준다.
난 진짜 이십일 년 인생 제일 찌질했던 순간이 <laughs> 내가 찬 전남친한테 울면서 전화한 건데 내가 너무 좋아해서 힘들어가지고 찼던 적이 있어.
어어. 음.
나만 좋아하는 것 같아서.
음, 음.
난 솔직히 잡을 줄 알았어. <laughs> 근데 안 잡더라고.
아, 참.
내가 을이었던 게 확인되는 순간 끝을 암시하는 답장이 온 거야.
어.
그거 본 순간 진짜 눈물 엄청 나오는 거야. 그래서 엄청 울면서 전화를 했어. 나 이제 종강했는데 나 그럼 누구랑 노냐고. <laughs> 근데 이거를 그냥 말한 것도 아니고 <laughs> 종강했는데 누구랑 노냐. 내가 차놓고.
나는 이십세들 오늘 처음 출연한 이십 세는 아니지만 이십사 세인 유하라고 해.
이십사 세.
<laughs> 타이틀곡은 라스트 댄스라는 곡이야. 이 라스트 댄스는 뭔가 마지막 춤이라는 뜻인데 상대방에게 외쳐보는 내 좀 마지막 절규 같은 느낌.
어, 벌써 슬. 아.
타이틀곡뿐만 아니라 다른 곡들도 좋으니까 꼭 많이 들어봐 주세요. So alright, 이건 널 위한 last dance. 날 짓밟고 버린 네 흔적을 봐. 어서 날 위한 춤을 춰줘 babe.
와. 가수의 노래를 이렇게 가까이서 라이브로 들은 게 처음이에요. 어, 완전, 완전 진짜 왜 라이브를 듣는지 알겠다.
자, 그럼 범구도 한 소절.
저는 낸 노래가 없는데.
그러면 내가 노래 하나 알려줄 테니까 같이 따라 불러줄 수 있어요? 진짜 쉬워.
아.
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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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.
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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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.
다시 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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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휙.
다시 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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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휘.
감아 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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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.
감아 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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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.
Can love.
Can love. 오, 오케이, 오케이.
와!
하나 배웠다. 어, 아, 제가, 제가 노래를 부를 줄을 전혀 몰랐는데요.
건졌다.
<laughs> 그럼 온도로 친다면 내 연애 온도 나 몇 도일 것 같아?
나 한 천 도? 나 진짜 화끈하게 연애해, 나는.
와,
화끈하게 싸우고, 화끈하게 사랑하고, 화끈하게 이별하고.
쟤도 안 나올 것 같은데.
재가 많아.
<laughs> 아, 쟤가 많아.
어.
아, 그 타버리니까.
어, 마음이 아파.
어, 나는 삼십칠 점 오 도. 체온이 보통 삼십육 점 오잖아. 체온보단 조금 더 따뜻해. 근데 더 높으면 이제 아픈 거잖아.
어.
열이잖아.
어, 섹시하다.
그래서
아, 뭔가 답변이.
그래서 아플 정도의 열은 아닌데 체온보다 조금 따뜻한 정도로 오래 갈 수 있는. 세들세들 내 연애 온도가 궁금하다면
고정 댓글 확인 부탁해! 링크 참여해줘, 테스트. 나 너무 힙한 거 아니에요, 지금? 참여해줘. 네. 나 되게 을의 연애로 슬프게 나와야 되나요? 참여해줘요.
<laughs>
마지막인 내 귀에 속삭여줄게. 난 너 하나만을 원해 my babe. 이건 날 위해 라스트댄스.